우리나라 가장 심각한 문제가 토건비리입니다. 이 토건비리, 토지 불로소득, 이게 이 나라 경제를 망치고 사람들에게 좌절을 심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장을 할 때도 이 개발, 단순한 인허가만으로 용도가 바뀌어서 땅값이 폭등을 하는데, 이거를 민간에 맡기고 겨우 무슨 뭐 기부채납 받고 이런 식으로는 개발 이익을 환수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부정행위와 소위 정경유착이 발생할, 단경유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같이 선량한 의도를 가지고 개발 이익의 상당 부분을 회수하겠다 라고 마음먹은 경우에도 그걸 시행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계산한 거는, 이게 대개 1조 5천억 정도가 투자되는 사업인데, 개발 이익하는 자들은 위험 부담을 하니까 조금은 남겨 먹어야 되겠지만 과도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 분들은 대개 한 1,800억 정도의 수익을 예상했다고 해요. 사실 1조 5천억 투자해서 1,800억이면 뭐 그렇게 엄청난 것도 아닌데, 그런데 제가 또 도중에 1,000억을 요구해서 920억을 더 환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들은 되게 불만이 많았는데, 이게 자꾸 문제가 되니까 앞으로는 단순한 인허가 행사로 인해서 생기는 토지 불로소득은 민간 개발업자들이 못 가지도록 아예 법으로 공공개발하고 건설사업이나 개발사업 자체에서 생겨난 이익이야 당연히 존중해야 되겠지만, 단순히 허가에서 용도 변경하고, 그다음에 땅에 소유를 좀 올려서 생기는 단순한 불로소득은 전부 공공에서 환수하는 방안을 저희가 검토 중인데, 이걸 제가 공약으로 해서 아예 법으로 만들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예 이런 소리 아예 안 나오게. 감사합니다. 의심받을 수도 없게. 그리고 제가 이거요, 그때 당시에 이거 수없이 우리 담당 직원들과 공무원들한테 얘기했습니다. 100% 이건 특수부 수사 대상이니까 아예 거기 끼어서 뭐 밥이라도 얻어먹거나 하는 거 떡고물 얻어먹어서 제가 꿈도 꾸지 말라고 제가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최대한 개발 이익이나 민간 부당이익을 찾아가지고요, 우리 국민들의 삶 이거 다 개선할 거고요. 경기도에서도 이미 대장동 케이스를 모델로 해가지고 경기도 개발이익 환수 장치를 지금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평택에도 이미 누가 개인업자들이 민간 개발하고 있던 거를 저희가 개발 취소하고 저희가 공공개발하면서 이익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지금 하나 또 시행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